안녕하세요. 우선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자면 여러분들께 팀오피스에 대한 기능 안내와 사용 방법 등 다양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게 될 팀오피스 기획 담당 김은영입니다. 해당 동영상은 팀오피스를 처음 이용하시는 분이나 기존에 사용하고 계셨지만 좀 더 상세한 기능에 대해 알고 싶은 고객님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설명드리는 내용이 다소 쉽게 느껴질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팀오피스의 메뉴들은 크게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 팀에서 진행되는 업무를 관리하는 기능. 둘째, 일반적인 정보와 자료를 공유하는 기능. 셋째, 연락처나 일정과 같은 개인정보들을 공유하는 기능. 그 밖에도 마스터만을 위한 관리 기능 및 기업 멤버십에 대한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팀오피스에서는 다양한 업무 관리 기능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프로젝트, 업무, 보고서, 요청입니다. 모든 메뉴를 다 사용할 수 있지만 먼저 고객님의 팀에서 어떻게 업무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파악하신 후 업무관리 메뉴에 대한 설명을 들으신 다음에 그 성격에 맞는 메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다양한 업무관리 기능 중 업무와 프로젝트 메뉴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짧은 시간으로 진행되겠지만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있는 페이지가 어, 업무관리 첫 화면인데요. 업무는 업무를 시작하여 완료하기까지의 과정, 즉 담당자가 업무를 진행하면서 겪은 고충과 그에 따른 기록, 업무 보고를 통한 진행 과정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팀원이 투입되더라도 어려움 없이 진행되었던 업무를 보며 인수인계 또는 학습이 자동으로 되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주로 업무를 지시, 업무 지시나 담당자가 지정되어 있는 경우에 업무관리 메뉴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업무를 등록해 볼까요? 어, 상단 우측에 신규 등록을 클릭합니다. 업무 등록에서는 간단히와 자세히 버전이 있는데요. 우선 해야 할 일, 기한, 담당자만 입력하셔도 업무는 간단히 등록이 되고 심지어 해야 할 일만 입력하여도 업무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저는 팀오피스 이벤트 기획이라는 업무를 등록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외에 필요한 항목은 자세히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각 항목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분류는 업무의 카테고리를 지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업무의 성격에 따라 분류를 지정해 놓으면 왼쪽 분류별 업무 보기에 필요한 업무를 빠르게 찾을 수 있고 승인자를 지정한 경우 업무를 완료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정된 승인자에게 최종 승인을 받아야지만 업무를 완료 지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조인은 팀 내 멤버 이외에 팀오피스 회원이 아닌 사람과 함께 업무를 진행하는 경우 유용한 기능으로 업무 관련자의 이메일을 등록해 놓으시면 해당 업무의 진행 과정을 참조인에게 메일로 자동 발송하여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네, 이렇게 업무를 등록할 수 있는데요. 상황에 따라 업무의 담당자, 기한, 분류는 업무 수정을 거치지 않고 빠르고 간단하게 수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해야 할 일만 입력하여도 등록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경우는 누가 해야 하는지, 언제까지 해야 하는지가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진행할 수 없는 대기 업무로 등록되는데 이 화면에서 간단하게 변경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 또한 업무를 진행하여 했지만 잠시 보류해야 한다면 업무를 보류시켜 나중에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업무를 등록하였으니 실제로 업무를 하나하나 진행해 볼까요? 제가 미리 등록해 놓은 업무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무는 시작하면서 완료되기까지의 과정을 기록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기록하는 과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업무 보고 쓰기와 subtask가 있는데요. Subtask는 현재 진행 중인 업무를 좀 더 세분화하여 관리하는 것입니다. 화면에서 subtask 세 개가 등록되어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어, 해당 업무가 있을 때 subtask를 통해서 정보 및 아이디어 회의, 일 차 기획안 작성, 기획 최종 보고 이런 식으로 subtask로 나눠서 업무를 관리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세분화할 필요가 없다면 업무 보고 쓰기를 통해 진행한 업무 결과를 기록하면 됩니다. 업무를 진행하시다가 수정된 사항이 있거나 파일이 업데이트된 경우라면 해당 파일 버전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서 업무의 진행 과정을 기록으로 남기실 수 있습니다. 어, 비공개된 업무도 있겠지만 공개된 업무는 업무 보고 쓰기와 subtask를 모든 팀원이 등록할 수 있어서 해당 업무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누구든지 연관성 있는 이슈에 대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를 기초로 팀원들과 의견을 나누며 업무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비공개 업무를 제외하고 모든 팀원의 업무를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내 옆에 동료가 어떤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지 파악하기가 쉽고 코멘트 쓰기를 통해 각 업무에 대한 의견을 나눌 수 있어서 자연스러운 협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업무 보고 쓰기를 통해서 업무 결과의 기록을 모두 완료하셨다면 업무를 완, 업무 완료를 클릭하여 최종적으로 업무를 완료시키면 끝나는 것입니다. 업무 결과를 기록하고 완료 짓고 간단하죠?
가령 승인자를 지정하였을 경우 승인자에게 승인 요청이 이루어지고 승인자가 최종적으로 승인을 해야지만 업무가 완료가 됩니다. 이 역시 업무 결과를 기록하고 승인을 요청하고 승인하면 완료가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업무를 완료한 후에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업무를 다시 반려시켜서 다시 진행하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업무 보고 쓰기를 하고 완료를 하게 되면 업무를 지시한 팀원이나 함께 진행하는 팀원에게 각각의 안내 메일이 발송되기 때문에 업무 확인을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메일, 쪽지, 엠에스엔, 문자 등의 알림 설정에 대해서는 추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료된 업무는 업무 목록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업무 목록에서는 팀원 전체의 진행에서 완료까지의 모든 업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무 목록에서는 등록된 업무 보고서의 수, 코멘트의 수를 확인할 수 있고 프로젝트와 연결된 업무와 subtask 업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업무가 한꺼번에 진행되고 팀원의 수가 많으면 업무를 찾기도 수월하지 않을 텐데요. 우선 상세 검색을 통해 업무에 대한 좀 더 자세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약 보기를 통해서 팀원별로 진행 중인 업무를 간단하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왼쪽에 어, 멤버별 보기, 분류별 보기를 이용하실 수 있으니 편하신 경로를 통해 원하는 업무를 빠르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업무는 지시받은 업무, 또 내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를 간단하게 처리하면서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팀원과 함께 업무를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협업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팀원이 팀에 들어온 경우라도 기존의 업무를 처리했던 기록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업무를 이해하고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간단하게 접근하는 방법으로 설명드렸었는데요. 아마 오늘 제가 알려드린 순서대로 업무를 등록하고 완료 지어보면 익숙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업무를 한 개라도 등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어서 프로젝트 메뉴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젝트는 장기간 이루어지는 업무들을 선후 관계로 묶어 진행하는 방법과 유사한 업무들을 묶어 진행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전체적인 업무의 진행사항들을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어, 프로젝트라고 하면 여러 명이 함께 진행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팀오피스에서는 혼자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업무를 프로젝트를 이용하여 묶은 뒤 앞뒤 일정을 파악하여 업무를 관리하거나 산출물이 발생하면 업무관리 메뉴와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업무와 달리 프로젝트는 진행되어야 하는 많은 업무를 담당자와 일정까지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는 점이 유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업무와, 어, 그럼 프로젝트를 등록해 볼까요? 업무와 마찬가지로 프로젝트 역시 프로젝트명, 책임자만 입력하면 간단하게 등록이 됩니다. 어, 필요에 따라 어, 자세히 버튼을 클릭하셔서 다, 다른 항목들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네, 프로젝트가 등록이 되면 프로젝트를, 프로젝트 작업을 설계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 바로 작업 제목을 입력할 수도 있고 셀을 클릭하거나 하단 툴의 작업 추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엔터를 치시면 다음과 같이 작업을 등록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또한 필요에 따라 하나의 작업을 여러 개의 하위 작업으로 나눠서 등록을 하면 좀 더 자세한 일정으로 뽑을 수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하위 작업 추가 버튼을 클릭하셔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등록된 작업의 순서를 변경하는 등에 필요한 도구는 작업을 선택하신 후에 뜨는 어, 미니 툴이나 하단 툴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작업들을 미리 계획해 두셨다면 우선 작업들만 추가하고 담당자와 기한이 없는 경우는 미정 상태로 등록되기 때문에 나중에 적절한 담당자와 기한을 입력하셔도 됩니다. 어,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업무 양에 따라 다양한 프로젝트를 설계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프로젝트에서는 이렇게 진행해야 할 업무들의 타이틀과 일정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작업들을 진행하다 보면 해당 업무에 대한 산출물까지 기록하셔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좀 더 상세한 업무 진행 과정을 기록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툴 우측에 업무 생성 및 연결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에는 업무 제목만을 기록하실 수가 있는데요. 업무 제목만이 아닌 결과물까지 한 번에 관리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업무로 생성하시거나 기존 업무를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업무 생성은 말 그대로 현재 진행 중인 작업에 새로운 업무를 등록하는 것이고, 업무 연결은 기존에 있던 업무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작업을 선택하시고 업무 생성을 클릭하시거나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업무 등록 레이어가 뜹니다. 어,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작업 시 입력하였던 정보가 뜨지만 변경할 수 있으니 필요에 따라 변경하시거나 어, 상세 업무 등록하기를 클릭하셔서 더 많은 업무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업무로 생성된 작업은 다음과 같이 화살표 모양으로 보여지고요. 해당 화살표를 클릭하면 해당 작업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미 업무 관리에서 진행한 업무를 프로젝트로 등록하고자 하시는 경우엔 업무 연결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작업을 선택하시고 업무 연결을 선택하시면 레이어가 뜨는데요. 해당 작업에 맞는 업무를 검색하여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홈페이지 개편이라는 업무를 검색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업무 연결할 때 뜨는 공지 내용은 한 번씩 읽어봐 주시고요. 어, 이렇게 업무 생성을 하거나 업무 연결을 한 프로젝트는 업무 관리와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로 어, P 모양의 아이콘이 붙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연결된 업무를 취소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연결 해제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이때는 어, 연결 상태만 해제되고 업무 관리의 상세 업무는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삭제를 원하신 경우는 업무관리 메뉴에서 해당 업무를 삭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획된 업무가 완료가 되었으면 작업 상태에서 완료로 상태를 전환한 후 다음 작업을 진행하면 되고요. 업무와 연결된 항목들의 경우에는 해당 업무가 완료되면 프로젝트에서도 자동으로 완료 상태로 전환되어 보여집니다. 네, 지금까지 프로젝트 메뉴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어, 혼자서 큰 업무를 단계별로 등록할 수 있고 각각의 업무마다 담당자를 지정하여 일정을 동시에 파악할 수 있어서 업무의 과정이 크거나 절차가 세분화된 경우라면 프로젝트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와 업무 메뉴를 비교하여 정리하자면 업무의 경우엔 스스로 업무를 담당하거나 지시하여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을 확인하고 팀원들이 함께 협업하는 장이 제공됩니다. 그렇게 기록된 과정 속에서 스스로의 업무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자연스럽게 공유가 되어 팀원들끼리의 업무 협업이 이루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는 큰 업무를 쪼개어 관리함으로써 순차적으로 계획된 업무를 진행해 갈 수 있습니다. 각 담당자와 일정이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처리해야 하는 업무에 대한 책임감, 책임감도 부여되고 전체 일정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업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짧은 시간 동안 업무 메뉴와 프로젝트 메뉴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의 교육이 부족하다고 느끼신 분들은 홈페이지와 서비스 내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도움말을 한 번 더 참고해 주시고요. 기타 문의사항은 팀헬프 메일이나 고객센터 문의기능 게시판으로 문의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팀오피스 기획담당 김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